안녕하세요. 저는 화염에서 조명 디자인을 맡은 김현아입니다. 화염이라는 극은 과거랑 현재가 계속 교차하면서 그러한 극의, 극의 구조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러한 것들이 빛의 색을 통해서 저는 구분되어서 보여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첫 번째로 과거 현재를 구분해줬고, 두 번째는 일단 조명적 아이디어로 약속이랑 확장을 키워드로 잡았는데, 화염에서의 약속은 이, 이 인물들이 살아올 수 있는 이유이면서 과거에서 현재까지 올 수, 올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표현이 돼야 된다고 했, 생각을 했고, 그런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 삶의 연속성, 직선적인 그런 길을 본따서 저는 표현을 했고, 그 약속이라는 말의 무게나 그걸 지키고자 하는 그 인물들 간의 책임감 무게? 그런 것들이 되게 저는 묵직하게 다가와서 상부 원을 통해서 같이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확장인데요. 이 화염은 되게 사-, 인물들한테 삶에 대한 충동이나 깨달음을 주면서 약간 인물들이 신념이나 의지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게 행동을 해서 그러한 것들이 표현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 이 무대 안에서만의 인물들이 아니라 무대 밖까지 관객들까지 확장이 됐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그런 몇 장면들을 관객들한테도 표현이 되게 만들어봤습니다. 일단 막 저 혼자 해서 받은 게 아니고 이 상은 저 계속 이 화염 스케줄이 엄청 빡셌잖아요. 계속 옆에서 의지해주고 의가, 의지가 되게 어, 옆에 계속 항상 계셔주시고 도와주신 일단 저희 미린 교수님이랑, 그리고 항상 같이 아이디어 내고 맨날 밤샜던 우리 팀원들, 그리고 이 일정이 소화되게 약간 도와준 배우들이나 각 파트 다른 스태프들까지 해서 저희 화염은 정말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이 공연이 잘 끝났다고 생각을 해서 약간 저 혼자 받은 게 아니라 약간 다 같이 대표로 받은 기분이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학교 조명 수업은 일단 이론적인 걸 먼저 조명기 자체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공연이 되려면 저희는 조명기를 설치하기 위한 도면을 만드는데 도면을 다루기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돼서 그런 것들을 배우고 그런 걸 응용할 수 있는 게 저는 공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단순히 수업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공연을 해야 조명이라는 그 체계적인 것도 이해를 하고 공연하면서 더 배우는 게 많거든요. 이런 테크 리허설도 저는 공연의 꽃이 테크 리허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안 하면 조명을 하면서 약간 실력이 늘 수 없는 것 같고, 공연을 해야만 조명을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대 디자인 제작 전공이고 무대 감독 직책을 맡고 있었던 김은정입니다.
힘들었죠. 힘들었는데, 힘들었는데 결국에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마지막에 이렇게 되돌아보고 나니까 뭔가 사람이 남는다는 느낌을 처음 받았어서 그 기억이 되게 인상 깊게 오래 남을 것 같아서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공연을 다시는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시국도 시국이고 개인적으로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공연이 진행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직접 학교에서 경험한 줄도 몰랐는데 그걸 직접 경험하니까 뭔가 약간 힘든 게 약간 쌓이고 쌓여서 약간 굳은 살처럼 배겨진 느낌? 그래서 그거를 갖고 어디서든 뭔가 부딪힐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 어, 무대 감독은 프로덕션 시작 전부터 그 pre-production에 투입돼서 전체 스케줄을 짜고 미팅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극장 관련해서 준비할 것들을 미리 준비하고 연습에 투입됩니다. 연습에 투입되면 제가 할 일들이 있어요. 소품 리스트나 다른 파트들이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연습 상황들을 전달하고, 그리고 디자인 파트들이나 다른 파트들의 작업들을 연출부나 연기자들에게 전달하는 역할들을 하고, 연습이 끝나갈 무렵에는 극장에 들어가서 셋업, 리허설, 쇼, 그리고 철수까지 제가 전체적으로 일정을 짜고 그 일정대로 할 수 있게끔 하고 공연 때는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철수가 다 하고 되고 어느 정도 서류 정리들을 시작하면 바이블이라는 걸 해요. 이게 그 한 공연의 기록을 남는 거에도 의의가 있지만 재연 그리고 또 삼 연 이렇게 앞으로의 공연들을 할 수 있게끔 기초 바탕이 되는 자료들을 취합하는 걸 프로-, 컴퍼니에 전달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어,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저는 파트별로 파트 팀장님들 그리고 연기자분들은 개개인 그리고 팀원들이 다들 잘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냥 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다들 말이 안 된다는 일정들 속에서 어떻게든 공연이 마무리됐는데, 그 일정을 짜긴 짰는데 그 일정대로 물론 안 됐어요. 안 되는 게 말이 되고. 근데 그 일정 말고도 또 비안, 시안을 생각해서 그냥 현장에서 바로 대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저희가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거는 저의 뭐 그런 책임이라던가 저의 역할이라기보다 파트별로 계신 분들이 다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저 혼자는 할 수 없었고, 그리고 제가 다 짊어졌다고 생각 안 해요. 저는 다 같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무대 디자인 제작 전공이어서 디자인 수업과 제작 실습 수업을 같이 병행했었어요. 그리고 저 일 학년 때는 무대 감독 개론과 이 학기 때는 실습 수업이 있었는데 그 수업들을 통해서 캐드부터 스케치업, 그리고 무대 감독 개론에서는 무대 감독으로서의 자질, 그리고 기본적인 성격들, 그리고 자, 직업에 대한 것들을 배우고 이 학기 때는 직접 실습하는 마킹도 직접 하고 스케줄도 직접 짜보고 교수님들 그런 팁들도 얻고, 그러면서 공연 제작 수업에 이 학년 돼서 직접 적용하면서 좀 그 기본기들을 공연에서 풀었던 것 같아요.